4위 서울 종로구에 있지만 네모에 있는 것 같다. 서울시 종로구를 정치 1번지라고 부를 정도로 종로는 서울의 중심입니다. 상명대와 같은 종로구의 성균관대 앞에는 혜화역과 함께 대학로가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상명대 주변에도 번화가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상명대 주위에는 그 흔한 지하철역도 없습니다. 상명대 언덕 아래에는 홍제천이 흐르고 그 위에 세검정, 홍지문 및 탕춘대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산, 북악산, 인왕산 등으로 둘러싸여서 등산객도 더러 보입니다. 정부 서울청사, 청와대, 군부대가 가까이 있어서 학교 주변은 그린벨트, 고도 제한으로 묶여 있으므로 도시 개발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학교 건물을 증축하거나 새 건물을 짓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학교는 서울에 있지만 시골에 있는 것 같아서 실망하는 신입생도 간간히 있습니다. 그래도 서울에서 푸르른 자연을 느끼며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는 대학으로는 최고입니다. 다만 여름이 되면 벌레, 특히 모기가 많이 날아다니는 것이 문제이긴 합니다. 그래도 학교 안까지 들어오는 7016번 시내버스를 타면 광화문, 서울역까지 20에서 30분이면 갈 수 있어서 지하철이 없어도 큰 불편은 없습니다. 학교 아래로 GTX-A 노선이 지나가지만 안타깝게도 역이 생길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학교 안으로 들어오는 버스는 7016번 외에도 마을버스 2개 노선이 더 있습니다. 종로 13번은 학교 주변을 운행하고 서대문 08번은 3호선 홍제역까지 갑니다. 학교는 스쿨버스를 운행하여 학생들의 통학길을 더 편리하게 해주려고 하는데 이들 버스 회사의 반대로 스쿨버스를 운행하지 못한다고 합니다.